안녕하세요. 초희선녀입니다. 네, 어, 제가 어, 국운을 한번 둘러봤어요. 많이 <laughs> 늦었지요. 아, 근데 저도 뭐 기도도 들어가고 뭐 하고 주변 정리하고 하다 보니까는 늦었는데 어쨌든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어, 첫째는 갑진년은 제가 보기에는 처음 일, 이월 상달을 어떻게 버티냐예요. 뚫느냐. 제가 음, 뭐 대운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일, 이월을 어떻게 뚫느냐에 따라서 어, 나머지가 많이 갈린다 소리가 나오는 건데, 뭐냐면 첫 번째는 어, 유독 이번에 높은 자는 아래로 떨어지고 아래에 있던 자는 위로 올라간다 소리가 좀 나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분들은 겸손에 겸손에 말조심, 행동조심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있어서 어, 어, 요새 뭐 개천에서 용나기 굉장히 힘든 세상이라고 하잖아, 하잖아요. 근데 좀 생각지 않게 인물들이 좀 튀어오른다. 어, 여러 영역으로다가 뭐 좀 이따 뭐 다 좀 얘기를 드리긴 할 건데, 그래서 어, 이게 사람이 위에서 내려오는 자, 아래에서 올라가는 자가 어, 많이 보인다 하는 거고, 음, 자, 초희선녀가 보는 두 번째 국운은요. 제가 아까 첫 번째에서 <laughs> 말씀을 드려봤는데 일월에서 이월 조금 이게 반응이 늦는 분들은 삼월 상달까지는 이걸 어떻게 뚫느냐. 그래서 내가 그래 아싸리 내가 액땜 일찍 할게 하고 대차게 뚫어가세요. 대신에 내가 그렇게 뚫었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어, 제가 느끼기에는 어, 올해는 내가 씨앗을 어떻게 뚫어서 뿌리냐, 어떻게 헤쳐나가서 뿌리냐, 대신에 나중에 두 배로 돌아옵니다. 어. 나 대운인데요 쌤. 나 그때 잘 된 거, 내가 대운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해운년에 어떤 분 사업하시는 분인데 그 다른 나라 저 아시 저 동, 동남아시아 뭐 그쪽에서 하시는 분인데 한 게 없는데요. 이거 대운 맞는데? 하니까 아 그때 제가 와서 일을 시작했네요. 예, 대운 때 씨앗을 뿌리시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수확은 언젠간 반드시 돌아옵니다. 어, 그리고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그분도 그랬고요. 제가 대체로 다른 점사 봐도 어쨌든 간에 어떻게 뚫어서 어떻게 내가 씨앗을 뿌리느냐, 어, 거기에 많이 갈린다. 그러면 그것만 잘하면 아랫사람 위로 올라간다. 분명히 된다. 어, 그거 알아두시고, 음, 제가 느끼기에는 일단 좀 초반이 세다. 근데 뚫으면 그 흐름이 잘 간다. 같은 말 반복하네. 네, 어쨌든 그렇고요. 그 다음에 초희선녀가 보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어, 조금 땅이 불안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천재지변 이나 사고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어, 지진이나 해일이나 땅의 기운이 불안정하다, 그런 사고가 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뭐 태풍 맨날 오고 뭐 바람 많이 불고 비 많이 오고 가뭄 들고 하긴 하는데 유독 땅의 기운이 좀 부족, 그러니까 부족하다, 불안정하다 느꼈습니다. 자, 초희선녀가 보는 국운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좀 이거는 정치계 쪽으로인데요. 음, 정치계 쪽으로 생각지 않았던 음, 샛별이 떠오르겠다. 그러니까 새로운 인물도 많이 뭐 갑자기 정치계 뭐 왜 저 사람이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딱 들어오는 분이 없잖아요. 근데 어? 하게끔 음, 새로운 인물이 아예 뉴페이스신지 아니면 조용히 있다 갑자기 반짝 뜨시는 건지 뜨시는 건 모르겠는데 음, 위로 떠오르겠다. 어, 눈에 들어오겠다. 소리가 들려요. 어, 그래서 샛별이 뜨겠다. 정치계 쪽에. 다섯 번째 부분은요. 일반인으로 보자면 유독 올해는 조금 등에 칼 맞는 사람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이게 뭔 말이냐면 내가 사람한테 배신을 당한다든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든지, 예, 조금 감이 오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조금 대비를 하세요. 요번에 올해 해운년에는 조금 음, 배신당하는 등에 칼 맞는 격이 좀 많겠다 느낍니다. 자, 마지막 대운은 연예계를 한번 훑어봤는데요. 그 원래 사실은 <laughs> 십이월에 좀 생각한 게 생각 사실은 십이월에 이제 어, 나온 게 있었는데, 예, 영상으로 찍어놓질 않아가지고 이미 터졌고요. <laughs> 네, 근데 지금은 조금 연예계 쪽은 칠, 팔월, 그러니까 뭐냐면 볕은 찬란한데 마음속은 동짓달이라고. 뭔 말인지 알겠지요? 그러니까 좀 마음 힘드신 분들, 연예계 쪽 종사하시는 분들은 좀 미리미리 뭐 병원을 가든 뭐 하든 해서 조금 처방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나를 아끼고, 어, 마음속에 찬바람이 많이 분대요. 그러면 후회되겠어요. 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음, 그 부분에서 안 좋은 소식이 좀 안 들렸으면 좋겠다. 뭐 이번에 십일월, 십이월 뭐 해가 시끄러웠잖아요. 근데 또 칠, 팔월도 햇빛은 짱짱인데 음, 조금 위기가 있을 것 같으니까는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음.
연예계 조금, 음, 어, 조금 연세가 있으셔. 근데, 음, 많이 이름나신 어른이 좀에, 음, 별이 된다 소리가 조금 나오네요. 음, 음, 네. <laughs> 네, 일단은 초희선녀가 보는 국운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아직은 뭐 전 세계적으로 뭐, 뭐 북한과 한국? 예, 아직은 기운이 좀 불안정해가지고 올해는 정리되기 힘들어요. 어, 아직은 좀 시끌시끌하고 아직은 어, 뭐, 음, 아직은 안정되기는 어렵습니다. 음, 아직은 더 겪어야 돼요. 음, 그리고 초희선녀가 보는 부동산은 이때 지금 뭐 지금 뭐 난리다 난리다 하는데 제가 뭐 뉴스를 뭐 엄청 살펴보지라고 제가 티비를 안 봐요. 잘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어찌 보면 이거 진짜 다 일맥상통해요. 밑에 자 위에 올라가고 위에 자 내려온다겠죠. 부동산으로 기회를 엿봐서 크는 분들이 좀 많이 생길 것 같다. 어, 근데 뭐 무리한 투자는 절대 안 되시고 그것도 맞는 사람이 하는 거고. 어, 근데 어쨌든 간에 음, 부동산으로 빈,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빈틈을 <laughs> 노려가 어, 조금 일어서시는 분들이 많겠다 싶습니다. 음, 예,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네, 초희선녀가 보는 국운이었습니다. 어, 많이 부족할지라도 어, 음, 초희선녀가 보는 국운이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초희선녀였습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올해 진짜 잘하셔야 돼요. 뭐 어쨌든 십일월 달 충분히 돼야 그 다음 연도 운때가 충분히 느껴지기는 하는데 이제 이십오 년은 을사년이거든요. 근데 을사년 국운이 막 그렇게 좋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년에 내가 얼만큼 대차게 헤쳐나가서 씨앗을 뿌려놓느냐에 따라서 그 영향이 을사년까지 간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찌 보면 굉장히 중요한 해운년이다. 어, 어. 내가 잘해놓으면 을사년이 무난할 것이요. 또 안에 음, 내가 곡식을 거둘 것이요. 그게 아니라면 조금 악의 악수를 둘 수 있다. 그러니까 올해 여러분 정신 똑띠 차리고 정말 없던 힘도 내가지고 젖먹던 힘까지 내가지고 네, 하세요. 어, 물론 이제 신수에서 조금 올해는 넘기세요 하시는 분들은 그걸 따라야 되는 것이고, 음, 그게 아니라 아마 올해 굉장히 정말 내가 노력이란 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초희선녀였습니다.